가족관계등록법을 이해하는 것은 마치 한 가족의 인생 이야기를 책으로 쓰는 것과 같습니다. 한 사람의 출생부터 결혼, 이혼, 입양, 사망까지 모든 중요한 사건이 기록되는 책이라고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가족 이야기를 제대로 쓰려면 중요한 책을 먼저 읽어야 합니다. 먼저 민법 친족법 관련 내용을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친족법안에서 크게 네 가지 구성으로 나눈 요점입니다. 친족의 범위 및 일반 규정과 혼인과 이혼, 그리고 친생자, 입양, 친권, 마지막으로 후견 및 기타 친족 관련 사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민법 상속법입니다. 상속법 안에서 크게 세 가지 구성으로 정리하였습니다. 상속의 개시 및 상속인, 그리고 상속재산의 승계 및 분할, 마지막으로 유언 및 유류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가사소송법입니다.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한 내용입니다. 가사소송법의 목적과 관할 규정, 가사사건의 절차, 마지막으로 이행확보 및 벌칙으로 정리하였습니다. 이 외에도 대법원의 예규 및 규칙 등 관련 자료들을 참고하면 가족관계등록법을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족관계의 등록 등에 관한 법률을 세 가지로 구성한 내용입니다. 가족관계 등록의 기본 원칙과 절차, 가족관계 등록부의 관리 및 정정, 가족관계 등록부의 증명 및 벌칙으로 구성한 내용입니다. 가등법 사십팔 번 문제입니다. 각 지문별 요약 정리한 내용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